안녕하세요. 바다별 농장입니다. 귀농귀촌 하시던가 전원생활 하시는 분들은 농촌에 거주하시면서 조그만 하우스가 하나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가을철 수확이 되면은 참깨라든가 여러가지 곡물, 무 말리기라든가 뭐 호박 말리는 거 다 말려서 대보름날 그 전후에서 먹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널어 놓으면은 보시다시피 시래기도 이렇게 잘 마르고 있어요. 밖에다 널으면은 비 한 번 맞으면 그냥 끝이에요, 끝. 그렇기 때문에 비를 안 맞춰야 되거든요. 농촌에 자그마한 한 뭐 20, 30평 되는 거 하우스라도 하나 있으면은 다용도 창고처럼 쓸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시래기를 자를 때는 이게 무를 끝을 조금 남게끔 잘라야지만 걸어서 널기가 쉽습니다. 그러니까 꼭 참고를 하셔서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항상 뭐 10평이든 20평이든 간에 자그마한 하우스가 하나 필수적으로 꼭 있어야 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한번 찍어 봤습니다. 지금까지 바다별 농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